웃겨? 야, 저기 대시다.
아, 못 잡아.
궁 거의 다 찼어. 너 나 왜 찍히냐 그냥?
나이스.
야, 우리 메르시 왜 죽어? 힐 안 줘? 나 궁 있거든?
나도 있어. 먼저 써.
그냥 그렇다고.
내가 오!
그냥 그렇다고. 다른 의미는 없었어.
제가 좀 나도 써야겠다.
아, 씨, 깜짝이야. 이쪽으로 넘어오면 궁 쓸라 그랬는데
비트 썼는데?
힐 좀 줬으면 좋겠다. 야, 밥이랑 밥이랑 싸우는데?
어, 뭐야? 아. <laughs> 뒤엔데? 나이스, 잡았다. 나이스 오리사. 부활해, 부활해.
와, 여기서 불사장치로 자기 목숨을 세이브하다니. 역시 바티스트. 아, 완벽했다.
그는 신인가.
야, 이렇게 딜을 많이 넣었는데 딜이 없다고, 딜 메달이. 와, 깜짝이야! 그렇지, 호그. 그렇지, 모이라.
야, 씨발 이런 걸 부활해. 힐 줘 빨리.
저 궁 있거든요? 그냥 그렇다고요. 메르시아 따라와. 좋은 말 할 때 따라와. 메르시아 따라올 때 따라올 수 있지? 헐, 비트가 벌써 돈다고?
됐다, 씨발. 서열 정리했다. 부활 한 번만 해줘라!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초월해도 되겠는데?
야, 아무거나 해. 내가 진짜 존나 잘한다. 와, 이거 한 번 더 해야겠다. 말 안 돼.
<laughs> 아, 진짜? 아, 근데 되게 빨리 채우긴 한다.
와, 벌써 75 찼어.
야, 나 저격 명중률 52%인데 어떻게 생각해? <laughs> 52% 어떻게 생각해?
야, 나 표창 41%인데 어떻게 생각해?
뭐라고? <laughs> 뭐라고? 거짓말하지 마라.
당신의 여신을
진짜 잡았어?
야, 거기 좋지.
메르시아 죽었니? 그러면 안 되는데? 아, 이대로 죽는 거니, 나? 이대로 나 죽는 거니? 우리 뭐 없니?
아무거나 해? 아무거나 해? 나 아무거나 해?
아무거나 해, 아무거나 해, 아무거나 해. 트레 갖고 갈게.
친구들, 해결사가 왔어.
이대로 밀리는 거니?
좋았다, 좋았다.
아, 나이스. 모이라 좋았고.
나이스.
와, 씨발, 갔다. 와, 와, 돌아갔다. 야, 부활했다, 이걸. 와, 와, 세구나. 아, 둠피 세구나, 우클릭. 아, 깜짝 놀랐네.
아, 딜 금에서 한순간 죽으니까 딜 동됐어.
나는 딜메달을, 씨, 이렇게 딜을 넣었는데도 안 되네.
오리사 존나 강력하다.
쟤네들이 존나 못했어.
얘네들이 방벽이 없어서 그래.